네, 안녕하세요. 깡대리입니다. 오늘 시월 삼십일일 목요일. 오늘은 좀 아침부터 탁송을 좀 출발했습니다. 집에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전화를 좀 받다가 잠깐 콜을 켰는데 어, 십오만 원짜리 거제도 가는 콜이 떠가지고 집에서 놀 바에는 나가서 전화를 받자 하는 생각으로 잡았습니다. 아, 근데 출발부터 길이 엄청 밀리네요. 날씨 너무 좋고 운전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, 아, 거제도를 놀러 간다는 생각으로 좀 많이 멀긴 하지만 기분 좋게 좀 출발해 보려고 하고요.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이 네, 아니, 두 시 오십 분이라고 찍혀 있는데, 와, 생각보다 한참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집에서 출발을 할 때는 한 시 반이면 도착을 하겠구나, 그럼 한 번 정도 꺾어서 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출발을 했지만 바로 올라와야 될 만큼 좀 긴 거리를 가고 있습니다. 거제도에서도 가장 끝쪽이고요. 그쪽 지역에 가면은 콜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킥보드 타고 한 반경 십오 킬로미터까지 놓고 보면은 어딜 가든 콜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오늘도 떠나봅니다. 베스트가 어따, 베스트랜다. 오늘 콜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되는 대로 오늘도 주어진 대로 한번 타보도록 할 거고요. 가는 길이 많이 먼 만큼 가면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거제도로 천천히 빠르게 정확하게 안전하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제도로 갈게요. 네, 지금 시간 한 시 사십오 분, 거제도까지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아, 정말 머네요. 사람들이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해요. 왜 너는 부산이고 거제도고 항상 십오만 원, 십육만 원에 다니냐? 제가 아까 전에 톡방에서 농담으로 한 이야기인데, 그렇게 갈 수 있는 방법, 그 밑으로 뜨면 안 잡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제가 부산이랑 거제도 같은 데를 자주 안 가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. 그런 단가가 잘 안 뜨기 때문에 안 가는 거고, 떴을 때 가기 때문에 사람들은, 구독자들은 그것만 보고 이제 너는 항상 그 단가에 다니냐 하는데, 제가 사실상 탁송 대리를 일 년 넘게 하면서 부산, 거제도는 처음이고요. 부산도 심지어 네 번밖에 안 가봤습니다. 그건 단가가 그렇게 뜨지 않았기 때문에 안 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제가 오면서 진짜 쉬지 않고 통화를 했는데 정말 기사님들이 물어보시는 게 너무나 다양해서, 처음에는 유튜브를 찍으면서 야, 이거 콘텐츠가 뭐가 있다고 이걸 매일 찍나, 어디서 어디 갔다, 얼마면 얼마다, 뭐 여기선 얼마짜리 콜을 잡았다, 이거 말고 정말 찍을 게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저도 처음에 했었는데, 와, 정말 기사님들도 다양하고 이제 물어보시는 것들도 다양하고 그 생기는 사건들도 다양하고 참 할 얘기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, 앞으로도. 그리고 지금은 딱히 특별한 이야기는 아니지만, 제가 여태까지 사람들한테 뭐 전화 받아드리고 소속사 관계없이 뭐 알려드리고 이러면서 제 시간을 엄청 많이 할애했어요. 할애했는데 이거를 그 누구는 영양가가 없는 행동을 한다, 뭐 그렇게 해가지고 너한테 남는 게 뭐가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셨고, 저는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고 내가 도와주는 걸 좋아해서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그 와중에 뭐 대리 탁송 콜이 뜨는 거를 저한테 연계해서 저희 사무실로 넣어주시는 분도 계시고, 제가 콜센터까지 조만간 준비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또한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. 이거는 뭐 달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니고 너무 감사해서 그 감사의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고, 실제로 콜은 받은 것도 아니고 콜을 받은 것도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렇게 신경 써주시는 거 하나만 해도 정말 감사드린다고 이야기하고 싶네요. 지금 거제도 콜을 좀 보고 가고 있다가 마땅히 콜이 많이 안 뜨더라고요. 그래서 천안 백석동 가는 콜을 잡아놨고요. 시간은 세 시간 반 정도 찍히는 것 같고 금액은 십이만 원짜리입니다. 도착하면은 여섯 시가 넘을 거고, 대리를 하기에는 뭐 서울 경기 지역보다 천안에서 출발하는 게 단가가 좀 괜찮을 것 같아서 그 콜을 선택했습니다. 잡고 나자마자 대구 가는 게 구만 원에 떠가지고 아쉽긴 했는데, 항상 얘기했듯이 잡고 상황실 통화 끝나고 고객 통화 끝난 거에 대해선 더 이상 미련을 가지면 안 됩니다. 이거 내가 더 좋은 콜이 떴다고 해서 이걸 취소한다? 이거는 내가 언젠가는 락이 걸려도 분명히 걸릴 사유니까 이런 것들 참고해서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한 시간 정도도 안 남은 것 같은데 일단 빠르게 넘어가고 천안 가는 차량 이동할 때 영상 한번 다시 찍어 볼게요. 거제도로 남은 구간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 이동할게요. 네, 지금 시간 세 시 조금 안 됐고요. 거제도 도착했습니다. 아, 도착지가 또 바뀌었어요. 그래가지고 원래 도착지에서 천안 올라가는 콜이 육 킬로미터밖에 있었는데 십이 킬로미터를 이동해야 합니다. 아, 참 짜증나지만 바다 보니까 좋네요. 하필 바다 바로 앞이어가지고 짜증 안 내기로 했고요. 어, 이런 생각으로 좀 운행을 해요. 뭐 여행 유튜버보다 더 많이 돌아다니지 않나. 바다가 보고 싶다면 언제든 일주일에 한두 번은 언제라도 갈 수 있다. 이렇게 보러 다니면서 나중에 좀 이제 여유가 생기면 좋은 데들을 좀 기억해 놨다가 여행을 좀 많이 해보고자 합니다. 그때 되면은 여행 유튜버로 활동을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 <laughs> 이런 재밌는 상상을 하면서, 아무튼 탁송을 하다 보면은 참 좋은 데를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 이런 곳도 있었구나, 이런 신기함도 느껴지고 뭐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얻어지는 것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얘기하는 게 좋은 점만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좋은 점만 생각을 하고 일을 하려고 해요, 항상. 아무튼 바다를 혼자 보기 아까워서 영상으로 좀 담으려고 하고요. 지금 십이 킬로미터를 운행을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어, 영상을 좀 살짝 틀어놓고 어떤 식으로 이동을 하는지 위패드를 타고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거리는 십이 킬로미터. 얼마나 가야 하냐면 십삼 킬로미터네요. 십삼 킬로미터고 자동차 도로로, 다 자동차 도로가 아니고 킥보드가 다닐 수 있는 도로로 해서 이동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출발지로 이동할게요. 십삼 킬로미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 세 시 구 분이네요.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최대한 빨리 가볼게요.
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오, 그냥 갈라 그랬는데 자동차 전용 도로네요. 죽을 뻔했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도로 단속이 시작됩니다. 전방에 과속이 있습니다. 약 삼백 미터 앞에서 부산 연축 방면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
우와, 오르막이다. 와, 장난 아니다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가자!
약 삼백 미터 앞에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사십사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, 여기 언덕 장난 아니네 진짜.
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사십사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네, 목적지 도착했고요. 어, 이십 분이나 걸렸네요. 일단 차량 탑승하고 영상 마저 찍을게요. 일단 빨리 차부터 찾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 세 시 사십오 분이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 천안 가는 차량 탑승했습니다. 도착 예정 시간은 일곱 시 이십 분 지금 찍혀있고, 아, 지금 잠깐 그 짧은 시간에 상당히 많은 일이 있었어요. 영상을 좀 잘 찍으려고 뭐든 좀 많이 담아보겠다는 욕심을 좀 부리다가 지금 목에 걸고 다니던 무선 이어폰도 잊어버리고, 아, 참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는 말이 이럴 때 나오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오다가 자동차 전용 도로가 있어가지고 <laughs> 거길 또 돌아서 피해온다고 상당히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잊어버린 건 잊어버린 거예요. 아, 제가 원래 뭘 잘 잊어버립니다. 어쩔 수 없고 이미 거기 지나간 거에 대한 미련을 남기면 안 될 것 같고요. 일단 천안 넘어가는 콜이라도 잡았으니까 여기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만족한대요. 아, 사실 이래놓고 집에 가면 속이 쓰려가지고 술을 또 먹겠죠. 음, 일단 이번에도 천안 가는 길이 워낙 머니까 좀 마음의 안정을 좀 찾고, 어, 좀 주변 정리를 한 다음에 가면서 할 이야기들 영상으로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천안 쪽으로 길 밀리기 전에 좀 빠르게 빠져나가 볼게요. 이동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천안 가는 길, 지금 시간 여섯 시 사십 분. 어, 엄청 어둡습니다. 한 달 전만 해도 이 시간에 밝았던 것 같은데 겨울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음을 느낍니다. 두렵고요. 저는 겨울이 너무 싫어요. 아, 제가 오늘 좀 일찍 일어나기도 했고 잠을 많이 못 자기도 했고 해서 운행하는 게 좀 많이 피곤하긴 하네요. 뭐 운행을 하다가 졸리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운행을 하면서 피로하다는 걸 느낄 정도면은 상당히 좀 많이 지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지치더라도 제가 천안 쪽을 복귀 방향으로 잡았던 이유는 다른 게 있는 게 아니고, 어떻게 됐든지 집에서 먼 곳으로 내가 달려나가면 집을 가기 위해서 한 콜이라도 두 콜이라도 더 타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염두해가지고 잡은 콜이고요. 천안에서 시흥까지 가려 그러면 적어도 한 두세 콜 정도는 타야 될 거고, 그러다 보면은 오늘도 천 킬로미터를 채울 것 같습니다. 제가 저희 기사님들한테 일주일 내내 일하신다 그러면 제가 이야기를 해요. 기사님 그렇게 하면 힘드시니까 일주일에 하루라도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, 제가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 사람들이 했던 얘기를 내가 똑같이 하고 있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. 그때 사람들이 쉬라고 쉬라고 얘기했는데 이런 것 같아요.
시속 백 킬로미터
저도 옛날에 직장 생활을 할 때 뭐 직장 후배도 그렇고 거래처도 그렇고 건강이 최우선이다. 다치고 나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쉬엄쉬엄 했으면 좋겠다. 여유를 가지고. 근데 막상 제가 진짜 없어 보니까 생각이 좀 바뀌긴 하더라고요. 건강만 하면 뭐합니까? 돈이 없고 먹고 살 게 없으면 뭐 이런 생각을 또 거꾸로 하게 됐던 적도 있었던 것 같고, 그래도 제가 지금 요즘에 일을 병행하고 있어서 피곤한 건 맞지만 진짜 쉬지 않고 달린다고 하는 건 참 어려운 일이니까 아무리 체력이 좋다 그래도 조금씩 여유를 가지고 하라는 겁니다.
약 육백 미터
쉬어가면서 하라는 이야기보다 더 좋은 게 여유를 가지고 하다 보면 일을 수월하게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쉬어가면서 여유 있게 해야 집중력도 좋고, 집중력이 좋은 상태에서 콜을 잡아야 엉뚱한 걸 안 잡고 잘 잡을 수 있, 있기도 합니다. 제가 좀 반쯤 멘탈이 나가면은 엉뚱한 걸 잡아가지고 항상 어디가 죽고 하는데 그러지 마시고요. 항상 정신 똑바로 차리고 쉴 만큼 쉬시고 체력도 보충해 가시면서 영양도 챙겨가면서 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천안까지 이제 이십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은데 오늘도 오래 타진 못할 거예요. 내일도 타야 하고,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또 볼 일도 많고 하기 때문에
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런 점을 생각을 해서 천안에서 이제 복귀콜 두 개, 세 개 정도, 그래도 매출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장거리의 매력은 이런 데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는 장거리보단 중장거리를 좋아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의 장거리는 환영입니다. 말이 또 길어지네요. <clears throat> 제가 좀 피곤하고 그러면 목소리도 안 좋고 졸리고 해서 영상 좀 길게 찍는 것 같은데 짧게 끊고 천안 넘어가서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안으로 마저 이동할게요.
네, 천안 도착해서 도착한 자리에서 좀 대기했고요. 어, 콜을 한 시간 정도 고른 것 같네요. 결국 잡긴 잡았고 지금 안양 호계동 가는 콜 육만 사천 원입니다. 아, 좀 아까 팔만 원짜리 안양이 떴었는데 그걸 놓치고 아쉽지만 이거라도 운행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피크 시간이고 비싼 콜이 좀 기다리면 뜨긴 뜨겠지만 어, 여기서 무작정 기다린다고 해서 시간을 죽이는 게 답은 아니라는 생각에 좀 단가는 마음에 안 들지만 그냥 이동하기로 했습니다. 시간은 한 시간 조금 더 걸릴 것 같고요. 아, 천안이라는 곳을 이러려고 온 건 아닌데 여기서 팔만 원짜리 서울 경기 가는 걸 잡고 싶었는데 안타깝습니다. 안타까워도 이거에 만족하고 일단 빠르게 넘어가서 안양으로 가겠습니다. 안양 가서 콜 한번 다시 볼게요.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안양 호계동 도착했습니다. 지금 시간 열 시 조금 안 됐고요. 어, 지금 바로 집 바로 앞에 조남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항상 이렇게 제가 콜을 타고 다니면은 어떻게 매일같이 그렇게 복귀 콜을 잘 잡냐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물어보시는데, 일단 안양 지역에만 오면 저희 집 가는 콜이 워낙 많고요. 그리고 지금 시간대가 가장 피크 시간이기 때문에 어딜 가는 콜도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일을 더 하고 싶기는 한데 어, 내일도 있고 저는 요즘에 피곤하게 일을 하면 그 전화 업무에 좀 지장이 있어가지고 좀 짧게 짧게 타려고 복귀를 결정했습니다. 한 이십 분 정도면 집에 도착할 것 같고요. 집 앞에 가서 마지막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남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목감 도착해서 아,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지금 시간 열 시 반인데 콜이 가장 많은 시간입니다. 어쩔 수 없어서 들어가고는 있지만 좀 많이 아쉬워요. 안양에 있을 때 콜이 정말 많이 있었고 오늘 유난히 좀 콜이 많은 날인 것 같은데 아쉬움을 뒤로 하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간 대비 좋은 단가의 콜들을 하나도 못 탔어요. 그로 인해서 매출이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적은 매출 아니니까 오늘도 만족하고요. 무엇보다 제가 지금 손바닥이 엄청 아픈데 이게 왜 아프지? 라는 생각을 계속 했어요. 근데 지금 방금 이유를 찾았습니다. 위패드를 들었다 놨다 하는 과정에서 이쪽 프레임이 좀 날카롭게 돼 있어가지고 거기에 좀 많이 눌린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원래는 돈을 하나도 안 들이고 노멀 상태로 타고자 했는데 손잡이까지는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들고 내릴 때 손잡이가 있으면 편하다고들 하니까 그거 하나 정도는 추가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내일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에는 콜을 못 할 것 같아서 내일까지는 좀 열심히 달려보려고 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고요. 항상 건강하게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